오랜만에 주문한 베이킹 재료들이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십팔 인치 짤주머니거든요. 제가 이때까지 십사 인치만 썼었는데 많은 양의 반죽을 넣어서 할 때는 가끔씩 이렇게 빠져나, 삐져나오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십팔 인치로 백 매 구입했어요. 그리고 박력분, 그리고 이거는 코코넛 슈가거든요. 제가 앞으로 비건 베이킹을 종종 할 거라서 좀 더 건강한 맛을 위해, 건강한 <laughs> 베이킹을 위해 코코넛 슈가를 구매를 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브레드 가든에서 나온 스콘 믹스인데 녹차 스콘 믹스거든요. 제가 이때까지 말차 가루가 없어가지고, 음, 말, 녹차랑 관련된 그런 베이킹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근데 말차 가루를 따로 사기에는 좀 그렇고 또 양이 많으면은 제가 또 그걸 다 소진을 못할 것 같아서 일단 스콘 믹스, 녹차맛 스콘 믹스 여기다가 초코칩을 넣어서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일단 믹스를 더 사볼까요? 이거는 행사해가지고 오백 원, 오백 원 했었거든요. 이거는 자몽맛 젤리 믹스인데 만드는 것도 되게 가-, 간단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학을 맞은 아이들과 함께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베이킹 재료 구매한 게 짤주머니도 필요해서도 있었지만 제가 이 머핀틀을 사기 위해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머핀 틀은 그냥 일자형이래 가지고 크기도 조금 작고 좀 머핀이 약간 큼직한 스타일이고, 이거는 밑에는 조금 위로 이렇게 퍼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머핀 틀이 갖고 싶어서 구입을 했어요. 빅 머핀 팬이고요. 여섯 구짜리거든요. 제 오븐에는 뭐 대량으로 많은 양을 구울, 굽기 위해서는 이 머핀 틀 뭐 여러 개 사도 되는데 그렇게 구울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육 구짜리 하나만 샀고요. 음, 크기가 집에 가지고 있는 것보다 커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빅 머핀 팬에 넣을 유산지, 유산지 컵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걸로 나중에 머핀을 구워보려고요.
뭐죠? 이거 물 넣으니까 이게 핑크색으로 변한다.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저어주세요.
알겠다요.
엄마가 잡아줄게요. 음. 뜨거운 거 안 튀게 살살 저어주세요.
내가 요리 같은 건 다 해.
음.
선생님이랑 요리 수업을 할 거는.
잘 저었어요?
지금 또 있는 것 같은데.
완전히 녹여야 돼요.
지금 여기가 붙어있는 것도 있다.
완전히 녹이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붓기만 하면은 된대.
근데 벌써 다,
다 녹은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해봐봐.
이 땅, 땅 소리 뭐야?
그거는 부딪히는 소리야.
엄마, 젤리가 조금 붙었다.
음, 엄마가 해볼게요. 엄마가 이거 뜨거우니까 엄마가 부을게.
나는,
승환이가 여기다 복숭아 넣어주세요.
그거는 나온 끝이야?
어, 이거 엄마가 부을게.
아,
승환아, 여기다 복숭아 넣어.
아, 이
여기다 넣어. 어. 승환이가 넣고 싶은 만큼만 넣어.
정도.
음.
하나만 더 넣을게.
많이 넣어도 돼.
하나.
많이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넣, 이 정도는 안 된다.
응? 요만큼 나오네. 어, 끝에가 아직 덜 녹은 게 있었어요. 어떡하죠? 그거 다 넣어도 돼, 하나. 여기다도 넣어줘. 어? 거기는 넣으면 넣, 넣지 말고.
그냥 그냥 부어야겠다.
아니, 붓지 말고. 하나씩. 여기다 넣어주세요. 어, 여기도 넣어야죠, 여기도.
많이 넣어야겠다.
많이 넣을 거예요? 오, 손에 묻었어요? 괜찮아요. 손 씻어요. 그거 냉장고에 한두 시간 굳히면 된대. 됐다.
응.
됐다. 이거 냉장고에 넣을게. 손 씻고 와.
응? 이거 왼쪽만 씻으면 되지?
음.
가. 엄마! 엄마가 잘못 끼웠잖아. 여기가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이거 엄마가 잘못 낀 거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So the other members of the show, there's this guy named eighty-four. He thought I was having kiss kiss scenes with the dog.